예, 안녕하세요. 서울대학교 융합기술연구원 지능형자동차 플랫폼 센터장 이충구입니다. 미국이 자동차의 그런 어떤 경쟁력이나 품질력, 평가력, 미국 시장이 가장 투명하고 그래서 격전지라고 저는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. 그런데 그 미국 시장에 유일하게 지금 진출해서 살아남은 나라가 일본, 독일, 한국입니다. 이태리나 불란서도, 이태리도 피아트 진출했다가 철수를 했고 견디지 못해서 철수한 거예요. 불란서도 르노 뭐 16이나 뭐 이렇게 해서 70년대, 80년대 수출했다가 철수를 했고, 폭스바겐도 사실은 그 당시 60년대, 70년대 진출했다가 철수를 했다가 브라질에서 남미 쪽에 그 뿌리를 내려서 하다가 최근에 이제 다시 아우디나 뭐 저기 폭스바겐 브랜드를 갖고 다시 진출을 했는데 요새 다시 좀 힘들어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미국 시장에서 이렇게 투명한 시장, 거기서 현재 그 경쟁력이나 이런 걸 봤을 때는 품질, 가격 경쟁력 이런 걸로 봤을 때는 고객이 받아들이는 시장에서의 그런 경쟁력으로 봐서 세계 3강 안에 들어가 있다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이 융기원 안에는 뭐 사람이 다니든 일반 차들이 다니든 주차해 놓은 상태에서 전혀 어떤 통제된 속이 아니고 아무 때고 자율주행을 한 2km를 오르막길 내리막길 또 GPS가 잡히는 길 안 잡히는 길 마음 놓고 이렇게 주행을 벌써 3년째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앞으로 가야 될 길은 일반 도로에서 이게 주행을 무난하게 해야 되는데 일반 도로에서 주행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난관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자율주행차가 세계적인 추세로는 금년 말쯤, 금년 내 금년 말쯤 독일, 일본 또는 한국을 중심으로 해서 어딘가에 고속도로에 제한된 구역 안에서만 뛰는 거는 가능하다고 봅니다. 기술적으로나 안전으로 봐서 가능하지만은 일반 아주 개방된 도로에서 뛰기 위해서는 아직도 뭐 20년, 30년을 내다보는 데가 많이 있고, 얼마 전에 테슬라도 조금 좀 서둘러서 하긴 했지만은 커다란 인명사고까지 냈던 거는 어떤 사회적으로도 경종을 주는 바가, 시사하는 바가 크다고 봅니다. 그래서 이 가야 될 길은 10년, 20년 멀지만은 차곡차곡 기술을 안전하게 쌓아 나간다 그러면은 한국도 10년, 20년 내에 선진대열에서 뒤지지 않게 충분히 기술 경쟁력, 산업 경쟁력을 갖출 수 있다고 봅니다.
좀 어려운 질문이긴 합니다. 그런데 역사적으로 보면은 증기기관이 1700년대 이렇게 발명이 돼갖고 그놈이 내연기관 자동차에 들어가는 내연기관으로 발달할 때까지는 한 150년 가까이 걸렸습니다. 우리가 그 내연기관으로 자동차 기술 경쟁력을 갖추는 데는 이미 뭐 3강 안에 들었고 충분히 저는 성공했다고 생각을 하고 이미 기초는 다져놨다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그런데 앞으로 자동차의 그런 어떤 패러다임이 바뀌어가는 거는 내연기관에서 친환경차, 하이브리드 차죠. 그 다음에 전기, 순수 전기차 또는 플러그인 전기차 또는 수소 엔진으로 가는 과정에서는 굉장히 짧은 시간 내에 이게 이루어지고 있고 현실화돼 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3강 안에 들어있지만은 지금부터 이 변화해 나가는 그런 속도에 뒤지지 않도록 열심히 하신다 그러면은 한국이 3강 아니라 한국이 이 지구상에서 탑까지 이렇게 자동차 산업을 이끌어 올릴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